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0월 21일 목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5절에서 20절까지, 마태복음 16장 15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15절 말씀 그대로 인용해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오늘 만일 주님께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질문하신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묻는다면 여러분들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오늘 이 본문에서 베드로는 그동안 실수도 많았고 또 수제자로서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이 많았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원하시는 완벽한 신앙 고백을 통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한 놀라운 그와 같은 고백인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언제 일어난 사건일까 조금 궁금해서 제가 좀 찾아봤거든요. 그랬더니 이 사건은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이 약 한 3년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 3년은 우리가 어떻게 추정하냐면은 복음서를 보면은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지키신 사건이 나온다고요. 근데 유월절은 annual cycle이라서 1년에 한 번 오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보니까 예수님이 약 3번의 유월절을 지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공생애를 약 3년이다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건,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이 베드로의 고백과 오병이어의 기적은 언제 일어난 사건이냐면은 예수님이 두 번째 유월절을 지키신 후에 세 번째 지키기 전, 그러니까 예수님의 공생애 2년째와 3년째 그 사이에 이루어진 사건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3년인데요. 벌써 2년 지나고 3년을 향해 가고 있으니까 굉장히 예수님의 사역에서 후반부에 이렇게 베드로가 주님 원하시는 완벽한 신앙 고백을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장소는 가이사랴 빌립보이고요. 가이사랴 빌립보는 이 주님께서 이 신앙 고백을 위해서 택하신 장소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벳새다 북동쪽 벳새다 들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그 위쪽으로 헐몬산이 있는 그 위쪽으로 가면은 25마일 북쪽으로 동북쪽에 떨어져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방 지역이니까요. 유대인들이 거의 없었고, 그리고 예수님과 제자들이 쉬시기에 좋은 그와 같은 자리였을 것이다. 그런데 그 당시 종교의 메카 역할을 했습니다. 고대 바알의 우상의 신전이 있었던 것으로 유명하고요. 탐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The Land and the Bible이라는 책을 쓰는데 그 책에 의하면 이 가이사랴 빌립보 주변에 적어도 14개의 바알 신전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절벽과 동굴의 절묘한 조화를 이루었고요. 그리스 문화, 여러분 헬레니즘에서 그리스 문화 시대에는 Pan god의 탄생지였다. Pan god는 여러분 반은 염소고 반은 사람 모양 그리스 신을 이야기하죠. 거기서 구약 때는 바알신, 그리고 이 그리스 시대 때는 Pan god를 섬겼고, 1세기 유대인 역사학자인 조시푸스는 이 가이사랴 빌립보를 동굴에서 솟아나는 샘물은 갈릴리 호수와 요단강의 상류를 형성함으로 유대 역사의 탄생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도시고, 그리고 융성했던 도시인 것을 알 수 있고, 로마 황제 시저를 신으로 섬기고 기념하기 위해서 화려한 그런 웅장한 대리석에 신전을 세우고 황제 숭배한 곳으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자, 그와 같은 지역에서 주님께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런 화려함, 그런 신전 아주 거대하지 않습니까? 지금 봐도 아주 거대한 신전인데요. 2000년 전에는 얼마나 더 아주 majestic하고 그랬겠습니까? 거기에 비하면 예수님은 정말 홈레스예요, 홈레스. <laughs> 집도 없으시고 돈도 없으시고 굉장히 초라해 보이는 그런 사람 아니겠습니까? 거기에서 이렇게 대조가 되는 상황에서 주님이 제자들에게 떠보시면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니까 대답이 뭐냐면은 세 가지로 대답하는데요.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다. 어떤 사람은 엘리야다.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이 세례 요한은 구약의 마지막 사람으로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잖아요. 그죠? 또 엘리야는 구약의 가장 많은 기적을 행한 사람이고요. 말라기 4장 5절에 보면은 메시아가 오기 전에 엘리야가 올 것이다. 이런 예언이 되어 있죠. 또 유대 전통에 의하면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망할 때 법궤와 분향단을 느보산 깊은 동굴에 숨긴 자로서 메시아가 오기 전에 다시 와서 그것을 회복해 하실 것이라고 믿고 있었다. 이런 유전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세 사람은 어떻게 보면 랜덤한 것 같지만 공통점이 있는데요. 그것은 메시아와 관련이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메시아를 예비하는 사람들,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는 그런 사람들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메시아가 아니에요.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그와 같은 존재로 인정하고 있는 거죠. 그럴 때 주님이 제자들에게 물어보신 거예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랬더니 이 베드로가 늘 실수하고 또 주님 앞에 책망을 많이 받는 제자였는데요. 그때 서슴없이 대답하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You are the living God. You are the Messiah, the Son of the living God. You are the Messiah.
The Son of the Living God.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거는 굉장한 고백이에요. 어떤 meaningful한 고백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단순한 인간으로 보지 않고 그리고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는 메시아와 연관 있는 사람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Messiah, you are the Messiah. 당신이 메시아이시다. 그리고 인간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The Son of the Living God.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고 이게 굉장히 베드로의 personal한 고백이라는 점에서 이것이 주님의 마음을 너무 기쁘게 한 거예요. 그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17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시니라. 이 신앙을 고백하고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는 것은 인간의 뜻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은 안 된다고 하는 거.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것은 인간의 지식과 그리고 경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할 수 없는 그와 같은 사실인 것을 주님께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 고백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과 내가 신앙 고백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되느냐, 인사이더가 되느냐, or 아웃사이더가 되느냐, 그 경계선의 역할이 뭔가, 내가 성도인가 아니면 나는 외부인인가, 인사이더인가 아웃사이더인가, 그것을 구분하는 구분은 교회 직분도 아니고 또 여러분들의 뭐 모태신앙 그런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의 교육 수준도 아니고 뭐냐면 바로 신앙 고백이라. 신앙 고백의 핵심은 그리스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거예요. 나사렛 예수가 바로 구약의 메시아이고 그 메시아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실 구원자라고 하는 구약에서 예언한 메시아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자들마다 세례를 받았고, 세례를 받은 것은 아웃사이더에서 인사이더로 돌아오시고요. 세례는 로마서 6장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죽음과 하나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세례를 받는 것은 우리의 옛사람이 죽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이제는 새 사람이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신적으로 죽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세례 때 받았던 우리 옛사람이 죽는 그 watery grave, 물속에 들어가서 우리가 죽었던 그것이 confirm 되는 것이고 우리는 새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자, 그때 주님이 너무나도 기뻐하셔가지고 뭐라 그러냐면은 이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
이게 굉장히 controversial한 그 말씀인데요. 로마 캐톨릭에서는 이것을 베드로의 개인적인 그런 그 권위를 주시는 말씀으로 해서 교황과 또 이 교황청이 성경 위에 권위를 가지는 그러한 그 해석을 하지만 우리 Calvinistic 그런 개혁주의에서는 이것은 이 반석이라고 하는 것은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했지만은 베드로가 반석이라는 뜻이지만은 그러나 결국 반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신앙 고백 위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운다는 거예요. 사실은 천국의 열쇠 이런 것들을 개인에게 준다는 것은 너무나도 엄청나고 위험한 권한이지 않습니까? 그것을 신앙 고백을 한 믿음의 공동체. 그래서 여러분들과 내가 신앙 고백을 하게 되면 이제는 공동체, 그리스도가 모퉁이 돌이 되고 여러분들과 나는 한 돌이 되어서 하나님의 공동체를 형성하고 그 공동체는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서 이 땅 위에서 그리스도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일을 이루는, 그게 뭐예요? 천국의 열쇠를 가진 거죠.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믿는 자에게 구원이고 안 믿는 자에게는 심판이, 어떻게 보면 천국의 열쇠의 청지기로서의 역할이 이 신앙 고백 위에 달려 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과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가장 큰 증표는 바로 신앙 고백이고 그 신앙 고백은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지 않고는 불가능한 것이고 이 신앙 고백 위에 하나님의 공동체가 세워지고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과 저는 하나님의 공동체 일원으로서 그리스도의 일부가 되어서 지금도 천국의 열쇠를 가지는 놀라운 특권을 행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그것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의 신앙 고백은 뭔가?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의 구주이심을 여러분들은 믿으십니까? 혹시 그리스도는 위대한 선생입니다. 또는 성인 중에 하나다. 이 정도로 알고 계시다면 그리스도를 잘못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고 구약에서 예언한 메시아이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의 죄를 대속한 그와 같은 구원자라는 사실입니다. 그 그리스도를 겸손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고백하고 그리고 그 뜻대로 이제 삶을 재정돈한 자들이 모인 곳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완전하지는 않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공동체를 형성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삶 자체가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여러분들의 신앙을 모든 사람에게 떳떳하게 고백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신앙 고백적인 개인과 가정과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는 질문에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완벽한 신앙 고백을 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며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의 몸으로 이 땅 위에 주의 영광을 선포하는 능력 있는 권세 있는 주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